자, 이 문제는 지면이라고 하는 게 그림으로 표현하면 바닥이지. 그래서 위로 올라갈 때마다 플러스 1km마다 기온이 6도씨씩 낮아진대. 현재 지면이라고 하는 게 바닥인데 그때가 25도씨야. 그러면 지면은 바닥이니까 0km겠지? 하여 높이가 h인 곳, 여기는 높이가 h미터라고 할게. 그때 온도를 나타내. 그러면 높이랑 기온에 대해서 정리해주면 0일 때 25지. 그때 플러스 1 되면 빼기 6인 거야. 근데 문자를 쓰면 그러면 높이가 1 커질 때마다 요거만큼 된 거니까 1이 아니고 h가 되면 h 킬로미터면 여기도 h를 곱하니까 6 h를 빼야겠지. 따라서 얘가 처음이고 얘는 과정이야. 그의 결과 0에다가 h를 더했으니 h가 되겠지. 그치? 저희가 h가 0에서 더해져서 h야. 그럼 25에다가 얘를 합쳐야 되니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기온을 h를 사용한 식이라니까 요게 기온이잖아. 높이가 h일 때. 그러니까 1번의 답은 25 빼기 6h야. 또는 마이너스 6h 더하기 25를 해도 상관이 없겠지? 자, 그러면 높이가 1.5라고 하는 h가 1.5일 때 기온을 구하는 게 여기 대입하면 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6에다가 곱하기 1.5 더하기 25를 한 게 답이겠지. 그래서 6을 곱하면 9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9, 25를 합친 게 답이겠지.